미스쓰리랑의 이번 방송에서는 집으로 강진, 정대세, 모태범, 신수지 등 건강미 넘치는 게스트들이 출연해 뜨거운 대결을 펼쳤는데요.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요? 탑세븐과 몸짱 게스트들이 맞붙은 이번 무대 가장 큰 화제를 모은 건 배아현과 오유진의 아유즈 듀엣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지호의 수리수리술술로 100점을 기록하며 안성훈을 꺾었죠. 오유진은 감격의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체조 트롯의 창시자 신수지는 화려한 리듬 체조 퍼포먼스로 감탄을 자아냈지만 승리는 태권 트롯을 선보인 김소연에게 돌아갔습니다. 세단 발차기와 격파 퍼포먼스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죠. 또한 감성적인 무대도 이어졌습니다. 정서주는 장윤정의 해바라기를 부르며 감동을 선사했고 결과적으로 탑세븐이 4승 1무 1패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다음 무대를 기대하게 만들었는데요. 과연 다음 방송에서는 어떤 무대가 펼쳐질까요? 미스쓰리랑은 매주 수요일 밤 10시에 방송됩니다. 다시 보기는 티빙이 제일 좋아 보이네요. 앞으로도 재미있는 리뷰로 찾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